태풍으로 홍수가 나서 지붕에 피신한 사람이 하나님께 자기를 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얼마 후 이웃 사람이 고무보트를 타고 지나가며 어서 빨리 자기와 함께 피난 가자고 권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그분의 구원을 기다리겠노라고 거절했다. 다른 이웃들이 두 번이나 보트를 타고 지나가며 어서 자기 배를 타라고 권했으나 같은 이유로 거절했다. 끝까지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고 결국 홍수에 떠내려가 죽었다. 천국에 간 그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구해주지 않았다고 하나님께 불평하자 하나님은 내가 세 번이나 너를 구원하러 이웃을 보내지 않았느냐고 대답했다. 직접 환상을 보이거나 육성으로 들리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하나님은 대부분 일상적인 모습으로 당신의 뜻을 드러낸다. 이 예화의 교훈은 순전히 신자 자신의 자유의지에 따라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는 생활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다. 이 주제에 대해 정확하고도 구체적인 답을 해주는 성경의 예가 있는데 바로 요셉이다. 요셉은 형들에게 자기가 꾼 꿈을 두 번이나 자랑삼아 이야기해서 미움을 샀다. 결국 그 일로 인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등 우여곡절을 겪지만 마지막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자기 가문을 기근에서 구했다. 그렇게 되기까지 요셉의 모든 행동은 자유의지에 의한 자기만의 결정이었다. 그가 기도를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 하지 않았다는 뜻은 결코 아니다. 단지 그의 인생에 중요한 사건들이 일어나기 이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따랐던 적이 없다는 것이다. 모든 사건은 일상적인 인간사의 모습으로 전개되었고 그 또한 환경과 여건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스스로 최선의 결정을 하며 이를 수행했다. 그는 형들과의 지난 모든 잘못이 선하게 마무리되고 난 후에야 이런 고백을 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로 삼으셨나이다. 하나님의 뜻을 사건이 마무리되고서야 온전히 알 수 있었다는 것이다. 그가 고백한 그대로 요셉의 일생을 자세히 살피면 하나에서 열까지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되었다. 그 스스로 총리가 될 큰 비전을 품은 적이 없었다. 어렸을 때의 꿈 두 번도 하나님이 꾸게 한 것이다. 그가 청소년 때에 타국의 노예로 팔려가는 것은 물론 나중에 그 나라의 총리까지 될 것은 정말 꿈도 꾸지 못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바로의 꿈을 해석하여 그 대비책까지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미리 안 일에 해당은 된다. 그러나 해몽과 기근 해결의 지혜만 받은 것이지 앞으로 사태가 어떻게 전개되리라 미리 알았던 것은 아니었다. 바로에게 해몽하고 대책을 알려줄 때에 어떻게 말했나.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치리하게 하시고 여전히 자신이 총리가 될 줄은 꿈도 꾸지 못했다. 그가 총리가 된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않는 간섭과 통치에 의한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은 요셉이 전혀 또 미리 알지 못하는 와중에도 한치 어김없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각각의 사건에서 나름대로 그가 최선의 결정을 한 필연적 결과였다. 그 둘 사이에 전혀 상충도 모순도 생기지 않았다. 인간은 인간대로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각각 따로 행한 것 같지만 그 둘은 결국 하나의 목적지에 도착했다. 인간의 자유의지라는 톱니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톱니 둘이 정확히 맞물려서 돌아갔다. 다시 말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요셉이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도 하지 않았거나 그분의 뜻에 따라 행동한 적이 전혀 없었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안 된다. 형들에 의해 구덩이에 빠뜨려졌을 때만 해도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얼마나 간절히 매달렸겠는가. 하나님도 그의 기도에 응답하여 형 유다로 하여금 그를 죽이지 말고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자는 제안을 하게끔 하신 것이다. 이때도 그가 구덩이에서 살아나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갈 것은 하나님의 계획에 이미 포함되어 있었다. 미디안 상구들이 마침 바로 그때에 실은 유다가 그런 제안을 하기 전에 그들 곁을 지나가고 있었지 않은가. 그렇지만 형들은 물론 요셉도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순종했다기보다 당시로선 자기들 나름의 결정이었을 뿐이다. 그러나 틀림없이 그 사건 이후로 요셉은 온전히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을 것이다. 여호와를 모르고 우상숭배하는 이방 땅의 노예로 팔려왔는데 언어와 문화와 관습과 제도 등 모든 것이 서툴기만 한 곳에서 그가 의지할 때라고는 오직 여호와뿐이었을 것 아닌가. 구덩이에서 기도했더니 완전한 절망, 아니 죽음 직전에 구원받은 경험이 있지 않은가. 그야말로 매사에 쉬지 않고 주님의 뜻을 물었을 것이다. 바로의 호위대장 보디발의 처가 유혹할 때에도 그로선 한창인 때인지라 잠시 흔들리지 않았다고는 아무도 장담 못할 것이다. 순간적으로 잠시 속으로 기도하여서 간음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죄인지를 깨닫고는 그 유혹을 물리쳤을 것이다. 그러나 그보다는 평소에 그의 신앙 양심은 물론 인생관, 가치관이 하나님 중심으로 올바르게 서 있었기에 기도할 필요도 없이 그 시험에 전혀 흔들림 없이 대처했다는 것이 더 개연성이 있다. 이 일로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후에도 여전히 무슨 일에서든 기도했을 것이다. 감옥에서 풀려나 부모 형제가 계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제목부터 시작해서 말이다. 그는 옥중에서 보디발의 집에서와 마찬가지로 기도와 함께 이미 형성된 그의 신앙 양심에 따라 매사에 바르게 행동했을 것이다. 성경이 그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재물과 권력이 많아져 안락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린 것이 아니라 정반대였다. 종일 노예로 일만 했고 또 감옥에 갇혀있는 열악한 상황인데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형통했다고 말한다. 하나님이 신자에게 주는 형통이란 평소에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때에 매사에 당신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다. 그 인도가 신자로 사전에 미래일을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께서 신자에게 세우신 계획대로 신자가 어떤 형편에 처하든 당신께서 이끄신다는 것이다. 신자의 모든 고난이 바로 그 종착지를 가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다. 신자로선 하나님의 정한 종착지를 모르니까 그 연단의 과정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으로만 여겨지는 것이다. 요셉의 경우 구덩이에서 건짐을 받는 순간 장래 자기 인생이 어떻게 전개될지 전혀 감도 잡을 수 없어도 그 어떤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시리라는 점만은 확신했을 것이다. 또 그분이 목적하는 곳은 몰라도 어쨌든 그분이 자기를 지금도 그곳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은 알기에 묵묵히 순종했을 것이다. 바로 이것이, 즉 일상사에서 자유의지를 자신의 신앙관에 따라 최선, 최적으로 활용하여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전형적인 모습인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관은 어떠하여야 하는가?
길을 안다고 그렇게 생각했죠. 다 이해할 순 없지만 그 길을 따랐죠. 하지만 이곳 절망의 창살 안에 주 내 맘에 눈을 열 때 진실을 깨닫죠. 주는 다 아시죠. 나의 길을 내 삶을 다 맡깁니다. 내 길 더 잘 아시니.